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출발합니다. 오늘 천일문 기본 가정법 두 번째 시간이면서 가정법 마지막 시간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포인트가 뭐였지? 류쌤 깔끔 정리. 뭐가 다르면 아, 반대 사실을 가정하면, 그죠? 그 기억이 안 나면 어우, 내가 못 가르친 거야. 죽인다. <laughs> 가정하면 우리말보다 우리말보다 뭐가 영어 시제가 더 뭐로 된다 그랬어? 과거로 온다 그랬단 말이야. 그게 포인트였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안 배웠다고 쳐. 안 배운 상황에서 뭔가 반대 사실을 가정하면 우리말보다 영어가 더 과거래. 아유, 그거만 기억해도 개념을 잡은 거야. 이걸 기본으로 해서 계속 밀어붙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컨디션 조절한 거지 지금? 자, if I read, 내가 만약에 읽는다면 a good book. 아, 이건 현재네요. 지금 읽으면 I wish. 아, 자, 이제 약간의 이제 두 번째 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하나 또 잡아봅시다. 이번 이거 연두색을 해볼까? 반대 사실. 아, 눈이 좀 어렵냐? 어, 반대 사실을 가정하는 경우. 경우는 언, 언제 나오냐 이거죠. 어, 색깔 바꿔야 되가 눈 이상한 것 같다. 그죠? 자, 됐죠? 만약에 뜻을 가진 if를 가지면 나오게 되면 반대 사실이 나올 수 있어요. 가정하는 게. 그 다음에 주어 wish, 지금 하려고 하는 거 삼 단현일 때는 wish지겠죠. 이게 나와도 오른쪽에 반대 사실을 가정하는 내용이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치 뭐뭐처럼 해당되는 as if가 나와도 오른쪽에 반대 사실을 가정하는 게 나올 수 있다, 없다? 있다. 그 다음에 but for 뭐뭐가 없었다면 없다면 이거 있죠. 같은 뜻에 뭐가 나오게 되면 without 같은 게 나오게 되면 나오게 되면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거예요. 애들이 나오게 되면 우측이 반대 사실을 가정하는 게 나올 수 있다, 없다? 이때 얘기가. 그러면 반대 사실을 가정하는 경우가 나오면 시제를 조심하라는 얘기야. 뭘 조심하라고? 시제를. 됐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이어서 출발합니다. 내가 만약에 좋은 책을 읽는다면 I wish, 나는 좋을 텐데 내 삶이 were three thousand years long, 삼천 년이라면 좋을 텐데 이거야. 아, 그러니까 뭐야? 좋은 책을 많이 삼천 년 동안 읽고 싶다 이런 얘기죠. 근데 내 삶이 삼천일 리가 없잖아. 이해됐어? 그러니까 반대 사실을 가정하는데 여기다 대놓고 is 같은 거 쓰고 실실 웃고 다니지 말라는 얘기야. You got it? 됐죠? I wish 또는 주어 wish 오른쪽에도 반대 사실을 가정하면 뭐가 나온다? 시제가 다르다 이 말이야. 됐나?
I wish 나는 좋을 텐데. 뭐가? I had expressed. had 피피가 나오게 되면 과거 사실이에요. 내가 과거에 표현했었더라면 뭘 표현했어? My gratitude. 나의 감사함을 to my parents. 부모님들에게 더 자주. 그건 뭐예요? 과거에 엄마 아빠한테 감사함을 표현을 덜 했던 거야. 이해됐죠? 그럼 여러분도 뭐야? 뭘 배워야 돼? 그걸 보면 평상시에 사랑합니다. 그죠? 내가 막 수업 끝날 때 강의 끝나면은 사랑합니다, 응원합니다 쓰잖아. 그거 되게 따뜻해져. 좀 쑥스럽긴 했거든 처음에. 근데 하니까 좋더라. 니들도 엄마 아빠한테 사랑합니다라고 자꾸 해버릇 해봐. 괜찮아. 아, 용돈 올라간다니까. <laughs> 알았지? 자, 나는 좋을 텐데 좋은 건 지금이야. 내가 감사함을 과거에 표현했었더라면 더 자주. 됐나? 됐습니까? 그 다음에 attendees, 참석자들이죠. 참석자들은 왜 이게 빠진 거야 도대체? Of the lecture, 그 강연의 참석자들은 원한다, 소원한다. 뭐 자기네들이 could have 더 많은 시간이 있으면 하고 토론할 수 있는. 아, 그러니까 뭐야? 그 강연은 토론 시간이 좀 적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반대 사실을 가정하니까 could를 쓴 거지. 그랬더니 누가 어, 선생님 공식을 외울 때는 if절에서 이렇게 외웠고 주절에서 주어 다음에 우습구만 이래서 외웠는데 이건 두 개로 양쪽으로 외웠는데 이거는 I wish 같은 건 as if 같은 건 여기만 가정을 하거든. 오른쪽만 가정을 하거든. 얘는 오른쪽만 가정하거든. 오른쪽만 가정해. 그러니까 한 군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요거만 조심하면 되고 if절일 때는 뭐였어? 이쪽도 반대 사실을 가정하고 이쪽도 반대 사실을 가정하니까 양쪽이 있었던 것뿐이라고. 이게 포인트는 똑같아. 어느 부분이든 반대 사실을 가정하면 시제가 우리말보다 영어가 한시에 도망가 있어. Good! 좋은 판단이야. 됐어? 자, 그러니까 뭐야? 요 부분만 가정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가지면 좋겠다. 토론할 시간을. 없다는 거죠. 토론할 시간이. 사백칠십오 번. The old Romans. <clears throat> 고대 로마 사람들은 소원했다. They had a king. 그들이 왕이 있으면 하고. Because 왜냐하면 they hadn't yet tasted. 그들이 아직 뭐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The sweetness of freedom. 뭐 자유의 그 달콤함을. 보세요. 자, 요거 과거 요 그러니까 요걸 그냥 어제 열두 시라고 하라고 그래서 헷갈리면 요 시점 기준에서 같은 시제면은 그냥 가정법 과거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걸 마치 뭐처럼 해석하면 돼. 실제로 우리말로는 현재처럼 해석이 되죠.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은 바랬다. 어제 열두 시에. 어? 자기들이 그 시간대 어제 열두 시에 왕이 있으면 하고. 왜냐하면 그들이 그 이전에 자유의 달콤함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야, 이거 봐봐.
지금 봐봐. 어제 열두 시에 바란 거죠. 그죠? 그러면 그들이 자유의 달콤함을 맛보지 못한 거는 열두 시보다 그 이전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had 피피 쓴 거란 말이야. 이거는 지금 뭐예요? 가정법이 아니야, 얘는. 얘는 그냥 현실 상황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그대로 쓰면 되는 거야. 요 부분만 가정을 하니까 요것만 시제 조심하면 돼. 잘 음미하세요. 혹시 헷갈릴 사람 있어? 그러면 자꾸 째려봐. 자꾸 째려봐. 몇 번 보면 이해가 돼. 그래도 안 돼. 그럼 나한테 올려. 그럼 선생님이 해줄게. 사백칠십육 번. Many people wish. 많은 사람들은 바란다. 지금 바라는 거예요. 이거랑 같은 시제면은요, 가정법 과거야. 근데 이거보다 had 피피잖아. 그러면 요거보다 한 시제 더 과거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가 뭐 공직에 있지 않았기를 과거에 뭐 때문에? 그의 부정직성 때문에. 아우, 그러니까 공직에 있어가지고 사고를 많이 친 거구만. 이해됩니까? 오케이. 사백칠십칠 번. The city was beautiful. 그 도시는 아름다웠다. 그리고 나는 바랬다. 이 과거예요. 그냥 어제 열두 시라고 생각해. 어제 열두 시쯤에 we could have stayed longer. 우리가 좀 더 그 이전, 어제 열두 시보다 그 이전에 머물 수 있었으면 하고. 어, 선생님, 여기 왜 had stayed라고 이렇게 안 썼나요? 라고 누가 물어봤어. 여기엔 지금 뭐 can의 의미를 쓰고 싶었던 거 아니야. can의 의미를 쓰고 싶었으니까 이거의 과거형을 쓰고 그 대신 이걸 원형을 쓴 거지, 이렇게. 어떻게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사백칠십팔 번 올라갑니다. 어려울 거 없어. 선생님이 나름대로 하는데 그래도 어려우면 질문 올리라고 그랬잖아. 그 도움이 되면 구독 오케이? 홍보 좀 해주고 thank you입니다. I always try to live. 나는 늘 노력한대, 살려고 내 인생을. 이건 직설법이에요. 지금 내 노력한다는 거야. 마치 as if 오른쪽에도 반대 사실을 가정하면, 가정 안 하면 아 그냥 아는 대로 써. 가정하면 뭐야? 동사가 우리말보다 영어가 더 과거로 돼 있다는 거야. 자, 두 번째 기회가 뭐 없는 것처럼 뭐야? 내 삶을 살려고 노력한다. 지금 노력하는 건 현실이야. 가정하는 게 아니라고. 두 번의 기회가 없는 거 이건 가정하는 거니까 이걸 갖다가 뭐 are라고 쓰고 이 뜻을 얘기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야. 됐나? 사백칠십구 번. Some people waste. 몇몇 사람들은 낭비한다. 자기 시간을. 이건 현실이에요. 가정하는 게 아닙니다. 마치 they had bought it from you. 그 시간을 너로부터 과거에 샀었던 것처럼. 이해됐습니까? 이거보다 한 시의 과거면 무조건 had 피피라고. 얘랑 시제가 똑같으면 과거만 쓰는 거야. 됐어요? 음흠.
사백팔십 번. He always looked happy. 그는 늘 행복해 보였다. 과거에 행복해 보인 거야. 그러면 이것도 뭐야? 그냥 어제 열두 시라고 생각해봐. 어제 열두 시 그 당시처럼 똑같이 해석하면 돼. 같은 시제로. 즉 우리말로는 현재처럼 해석하면 돼. 그는 늘 행복해 보였다. 마치 미소가 그려진 것처럼 자기 얼굴에. 됐습니까? 늘 미소를 띠고 있었나 봐. 음. 사백팔십일 번. He talked. 그는 대화했다. 내 여동생에 대해서. As if나 as though는 똑같은 거야. You got it? 됐습니까? 그럼 과거네. 어제 열두 시에 내 여동생에 대해서 토론했어. 이게 had 피피 나오면 어제 열두 시보다 그 이전에, 됐습니까? 마치 그가 그녀가 가까운 친구였었던 것처럼 실제로는 친구가 아니었던 거죠. 이해됐어? 그럼 그가 거짓말한 거지. 됐습니까? 올라갑니다. 할만하지? 음. 사백팔십이 번. 자, it is high time, it is about time. 또는 뭐 이게 없어도 돼요. 자, 뭐니? 봐봐. 똑같아. It is time. 이 뜻이 어떻게 되냐면 네가 생각해봐. 주어가 time이야. 동사할 때이다. 이 뜻이거든. 봐봐. 주어가 동사를 한다는 거냐 안 한다는 거냐? 안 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동사가 뭐가 되는 거야? 가정법 과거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비동사일 때는 were, 일반 동사일 때는 뭐니? 일반 동사 과거형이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아니면 조동사는 should를 쓰고 과거형이잖아. 원형을 쓰든가 이런 형태를 취한다는 거죠. 됐어? 자, 그러면 it is time 뭐 할 때다? 네가 여긴 should를 썼네요. 고려할 때래. 뭘? 실질적으로 뭐야? 고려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what real want, 네가 정말 하길 원하는 것을 미래. 자, 이거는 뭐니? 선생님, 여기는 왜 이렇게 wanted라고 안 썼는데? 야, 이건 사실이잖아. 반대 사실이 아니지 않니? 반대 사실이라는 건 요 부분만 가정을 하는 거니까 여기만 시제를 조심하라 이런 얘기. 됐죠? 잘 이해하세요. 여러 친구 중에 가정법이 좀 어렵다고 하는 친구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포인트만 잘 잡으면 개뿔 아무것도 아니야. 사백팔십삼 번. 때이다. 무슨 때야? I had a hair, haircut. 머리 자를 때래. 지금 나 머리 안 자르던 얘기죠. 그죠? 아직은. 그죠? My hair is so long. 내 머리가 뒷다 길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if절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이거는 뭐니? 이거는 계속 지금부터 하는 거는 뭐냐면 뭐에 잘 나와? 서술형에 뒷다 잘 나오는 거지. 서술형 출제 가능성이 뒷다 높은 거예요. 잘 기억해 놓으란 말이야. 이런 것들은.
He is a genius in communication. 야, 걔는 천재래. 의사소통에. 그가 만약에 천재가 아니라면. 이거 he 다음에 우습구만 원형이잖아. 그는 결코 자, 그 자리에 내가 선택하지 않을 텐데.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걔가 의사소통의 귀재라서 무슨 뭐 영업사원으로 썼나? 하여간 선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걸 if절로 if로 시작해서 같은 내용을 써라. 그렇게 서술형에 나오는 거야. 그럼 해석을 해야 되겠죠? 가정법 과거지. 그게 비동사가 뭐야? If you're not, otherwise는 if not이거든. A genius in communication. 그가 만약에 의사소통의 천재가 아니라면 그는 결코 그 자리에 내가 선택하지 않을 텐데. 이 말이 된다는 거야. 됐나? 오케이? 오케이. 삼십팔 오 번. But for나 without는요. 뭐뭐가 없다면 아니면 없었더라면이야. 근데 얘는 전치사니까 이거 갖고는 시제를 결정을 못해. 뭘 보고? 주절을 보고 판단하는 거야. 어우, 가정법 과거네. 그러면 현재로 해석될 거 아니니. 그럼 여기도 가정법 과거에 if절을 쓰는 거야. 그 대신 말이 똑같게. 자, 세상은 훨씬 더 외로운 장소가 될 텐데. 외로운 장소일 텐데. 그럼 친구가 없었더라면 아니고 없다면 지금으로 해야 되죠. 가정법 과거를 써야 되니까. 그래서 if it were not 이거를 were를 쓴 거란 말이야. If it were not for나 if를 없애면 were it not for나 같은 말이야 이거. 이해됐어? without나 but for는 똑같은 거고. 이렇게 바꾸라고 가끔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 서술형 기똥차게 나와. 선생님 고등학교 때도 나왔어 이거. 야, 나 고등학교 나왔다. <laughs> 알았지? 음. 사백팔십육 번. Without copyright, 저작권이 없다면인지 없었더라면인지는 주절 보고 판단하는 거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 봐. 이게 이게 나오잖아. 쭉쭉쭉쭉쭉쭉쭉 요거잖아. 이게 동사인데 우습구만 have 피피니까 이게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니까 과거 사실로 해석을 하는 거야. 만약에 과거에 저작권이 없었더라면 the dramatic growth, 그 멋진 극적인 성장, 뭐에 예술, 문화, 다른 창의적인 산업의 그 극적인 성장은 would have been impossible, 불가능했었을 텐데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발전했다 이런 얘기지. 이해됐어? 그러면 똑같은 without but for지만은 주절에 우습구만 have 피피니까 이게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로 들어갔던 거야 이렇게. 그래서 if it had not been for, if를 없애면 의문 순서니까 had it not been for. 이해됐지? 그리고 나온다는 거야. 이해됐어? 다음 페이지.
잘 따라오고 있네. Thank you입니다. 혹시나 졸리면 잠시 정지해 놓고서 뭐 베개에다 머리를 이렇게 숙이든 물구나무 쓰든 해가지고 심장보다 머리가 더 밑에 있으면 혈액순환이 좀 되거든. 하란 말이야. 정지해 놓고 그냥 잠은 <laughs> 죽일 거야. 할 건 하세요. 미래의 여친, 미래 남친을 생각하면서. You got it? 어차피 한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안 와. 후회하지 맙시다. 사백팔십칠 번. The benefit <clears throat> concert 자선 음악회는 could have been held 개최되지 못했을 텐데. 이게 지금 뭐야? without가 뒤에 나온 것 뿐이에요. 그 많은 스폰서들이 없었더라면 우습구만 have 피피니까 이거를 if it had not been for로 바꾼 거나. 물론 if 없으면 뭐야? Had it not been for 같은 거야. 물론 but for도 같은 거고. 기억나죠? 자, if 이번엔 그냥 이거 without나 but for라고 이게. 이거 보면서 이게 were니까 사랑이 지금 없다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그리고 우습구만 원형이잖아. 삶이라는 것은 꽤 gloomy experience, 우울한 경험일 텐데 사랑이 있어가지고 사랑하면 막 너무 즐거운 경험이라 이런 얘기죠. 여러분들 대학 가게 되면 이제 남친 여친 사이가 되잖아. 아, 지금도 있다고? 어우, 뭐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니들이 알 겁니다. 선택을 잘하길 바래. 음. 선생님 전에 얼핏 얘기했죠? 한 달 동안은 공부 잘 되던데 선생님 고삼 때 한 달 사귀었었거든. 왜? 응원 막 하고 서로 막 전화하고 막 야, 잘하고 있지? 아, 잘 돼. 근데 그 다음부터 잘 안 되구나. 그래서 나중에 대학 가서 만나자고 그랬던 그런 경험이 있어. 그러니까 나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게 나는 부정적이어서 공부 쪽에는 적어도. 뭐 어쨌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하리라고 믿습니다. 자, 사백팔십구 번. 이거 봐봐. 이거는 뭐야? If it had not been 이걸 이제 이 상황인데 if를 없애고 바꾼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딱 보면 어 의문문 순서인데 question mark 없네. 그럼 뭐야? 아, 가정법이라니까. 그게 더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쵸? 우리의 노력이 지금이야 과거야? 과거죠. 과거에 없었더라면 자, 우리는 뭐다 있을 텐데. In an even more difficult position now. 지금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 이거 혼합가정법이잖아. 이해되죠? 혼합가정법. 그러니까 반대 사실이 이쪽은 반대 사실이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의 공식을 쓴 거고 이쪽은 현재 사실에 반대니까 우습구만 원형을 쓴 거고 이는 그대로 적용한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아는 거랑 아는 거 같은 거랑 다른 거예요. 가정법 이런 거 못 들어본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아는 게 중요하잖아. You got it? 잊지 마세요. 사백구십 번. 자, supposing 이거 같이 쓰는 거야. Suppo, 어, supposing, 뭐 supposed, 그죠?
또는 뭐 providing, provided 짧게 그냥 쓸게요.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얘는 뭐다? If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된다 이런 얘기야. 됐나? 계속 이렇게 하면 돼요. 만약 뭐뭐라면. 그죠? 음? 라면 이름 상표 이름 중에 제일 길죠. 가장 긴 라면 상표 이름이 뭐라고? 만약 뭐뭐라면. 아, 웃자고 해본 소리야. <laughs> 자, 만약에 네가 had been born a century ago, 일 년, 아, 백 년 전에 태어났었더라면. 그럴 리가 없잖아요. What difference, 무슨 차이점이 would have made, 만들어졌을까 네 인생에서. 그런 얘기죠. if 대용으로 쓰였다 이런 얘기야. You got it? 자, 올라갑니다. 자, 이것도 서술형이 잘 나오는 거야. In different circumstances, 다른 상황에서 we could have been good friend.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을 텐데 다른 상황이었더라면. 그러니까 아, 이게 보니까 if의 의미가 있어. 됐죠? 그러면 자, 만약에 다른 상황에 어, 다른 상황이 있었더라면 if 이게 we야 we. 잘못 썼네, 그죠? 우리가 다른 상황에 있었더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미안, 이걸 were라고 썼네. 에이, 이런 변이 있나? 음. 됐습니까? 그러니까 뭐야? 상황이 제대로 안 맞아가지고 좋은 친구가 못 됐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이거 서술형 잘 나온다 그랬어, 이거. What did you do? 너 뭐 할래? In my place. 네가 만약에 내 경우라면. 요거 조동사가 다음에 원형이니까 이제 가정법 과거로 보고서 이것도 이렇게 가정법 과거로 쓰는 거야. 네가 만약에 내 경우라면 어떡하겠니? You got it? 됐죠? 시험에 잘 나와. 이걸 갖다 if로 시작해서 똑같은 내용을 써라, 그렇게 나온다고. 그랬을 때 이걸 갖다 알아 쓰고 아유, 아깝게 틀리는 거지. 됐나? 사백구십삼 번. Perhaps 아마도 billions of years ago 수십억 년 전이라면 Mars 화성은 would have had 가졌을걸 물을. 오호, 물. 오호, 어떤 물? Covering its entire surface 화성의 전체 표면을 덮는. 오, 그랬구나. 그럼 만약에 여기는 이제 it 상황의 it겠죠. 이건 상황의 it야. 뭔가 써야 되는데 마땅한 게 없으면 무조건 뭐라 그랬어? It라고 그랬잖아. 됐죠? 만약에 상황이 수십억 년 전이었더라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요거를 if로 쓰라고 하면. 됐습니까? 오케이. 사백구십사 번 올라갑니다. 쫄지 마. 우리 다 알 수 있어요. 음. 자, 진정한 친구는 뭐다? Would never walk away. 걸어가지 않을 거야. 즉 도망가지 않을 거라는 거야.
시기가 뭐 할 때 어려워질 때. 아, 그렇구나. 진정한 친- 친구가 이제 위기에 처하면 도와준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게 이제 문맥상 앞뒤는 분명히 현재인데 어 이게 밑도 끝도 없이 과거가 돼 있어. 그러면 가정법을 의심하라 이런 얘기야. 그럼 이걸 갖다가 if로 쓰라 그러면 뭐 이거 조심해야 돼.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다 쓴 거야. 만약에 그 남자든 여자든 진정한 친구라면 얘는 두 번을 써줘야 돼. 이거를 이거를. 얘를 두 번 써줘야 되지. 왜? 요걸 would 요거잖아. Would never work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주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놈이. 그러니까 요걸 또 써주는 걸 조심하고 가정법 과거니까 이거를 were로 쓰는 걸 조심하고. 서술형 나온다니까 그렇게. 됐나? 사백구십오 번. 자, 십 대는 wouldn't be able to go. 자, 지내지 못할 텐데 go without 하면은 뭐뭐 없이 지내다야. 휴대폰 없이 하루도 못 지낸다는 거야. 그렇죠. 휴대폰 틀고서 뭐 보고 뭐 보고 아우 난리야. 그러니까 엄마 아빠보다 휴대폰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그죠? 음. 적어도 여러분들 공부할 때는 공부 내용을 더 좋아해 줬으면 좋겠다, 야. 알았지? 음. 자, 류쌤은 싫어해도 좋아. 다만 이 공부 내용은 좋아해줘. 알았지? 부탁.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건 이제 you한테 하는 거잖아, 일반적으로. 네가 만약에 십 대라면 you were, were를 쓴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you를 또 써줘야 되죠. 너는 요게 요거야. 그죠? 뒤에는 똑같은 거예요. 됐습니까? 음. 그 다음에 이거를 if로 써라 그러면 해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조동사야. 너는 생각할 텐데 그녀가 천사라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 만약에 네가 그녀가 노래하는 걸 듣는다면 이 말일 거 아니야. 그럼 if you hear라고 쓰면 안 되지. 왜? 이게 가정법 과거에 우습구만이잖아. 그러니까 뭐야? 이걸 갖다 hear라고 쓰면 안 되고 과거형인 heard라고 쓴 거야. 얘는 왜 원형이야? 지각동사니까 여기다 to 쓰면 안 된다 그거지. 이해됐어? 오케이? 오케이. 사백구십칠 번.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걸 갖다가 뭐 한 다음에 이렇게 바꾸라는 거야. 자, 전해봐봐. 주어동사 앞에 뭐야? to부정사 나오면 십중 팔구 뭐라 그랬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그랬지. 근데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죠. 해석에 있어. 그죠? 준동사에 해석이 안 되면 의미상의 주어를 찾았더니 if로 되는 거야. 만약에 네가 본다면 그 일상생활을 너는 결코 생각하지 않는다. 그가 팔십 세라고. 오우, 이거는 뭐냐면 젊게 사시나 봐, 할아버지가. 그죠? 그러면 이게 우습구만 원형이니까 가정법 과거거든. 그러니까는 동사를 쓸 때 뭐라고? see라고 쓰면 안 되지. 당연히 과거 동사를 쓰는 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나? 오케이. 그 다음. 자, 이것도 뒤에 주어동사 있잖아요. 나는 말할 텐데 expect difficulties always. 예측해라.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늘. 그러면 가장 유용한 충고를 인생에서 뭐 요청받는다면 받아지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내가 요청받는다면 이래야 될 거 아니니. 이게 분사구문이에요. 앞에 being이 생략된 거지.
이해됐어? 그럼 이게 우습구만 원형이니까 요걸 썼다 이거지. 이거 실수를 어떻게 잘하냐면 애들이 if I 여기다 대놓고 asked라고만 쓰는 경우가 있어. 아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요청을 받는 거니까 수동태로 써야 돼. 이런 거 조심하란 말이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 자, 이게 다 올라간 거야 지금? 오케이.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같이 열심히 노력했어. 힘이 됐으면 구독 부탁하고요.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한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지지 말고 오늘 나머지 시간도 잘 보내길 바래. 알았지? Heart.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Goodbye. See you next class.